자손들이 묻겠죠. 이 돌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돌의 의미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다. 성경에서 <clears throat> 이야기하고 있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비결이 여기 고스란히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떤 자들을 축복하시고 어떤 가정에 복을 내리시느냐, 하나님에 대하여서 올바로 알고 가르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가진 그 사람을 하나님은 축복하시고 그 하나님의 가르침이 있는 가정을 하나님께서 복을 내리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축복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은 열두 돌을 세운 겁니다. 열두 돌. 기념비를 세운 거예요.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당연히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겠죠. 요단강을 건넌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은혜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다면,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경외함에서 벗어나지 않을 수 있다면 얼마든지 저와 여러분의 삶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가정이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신 거예요. 그러면 저와 여러분의 삶과 가정 가운데 어떤 기념비를 세울 수 있을까? 사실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구원받는 모든 사람과 가정에게 주신 영원한 기념비가 있습니다. 없는 것이 아니에요. 기념비가 있어요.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는 기념비, 하나님께서 이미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것도 영원한 기념비. 그 기념비가 바로 골고다 언덕에 세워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그 십자가의 기념비가 우리 가정에 올바로 세워질 수만 있다면, 세워지기만 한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그 놀라운 복음의 능력과 축복을 얼마든지 받아 누릴 수 있는 우리의 복된 가정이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십자가를 내 신앙에서 잘 세워지도록 힘쓰고 애쓰며 살아가고 있는가? 그 노력에 비례해서 하나님의 축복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말하면 내가 내 신앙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영원한 기념비, 십자가를 제대로 세워가지 않는 그 신앙, 하나님의 축복을 기대할 수 없는 그 안타까운 상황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철저하게 누구에게 복을 주시느냐? 영원한 기념비가 세워져 있는 그 사람, 영원한 기념비가 세워지는 그 가정, 그 가정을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경험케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점을 잘 알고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그 사랑에 담겨져 있는 그 십자가의 기념비를 우리의 신앙과 우리 가정에 반듯하게 세워나갈 수 있도록 힘쓰고 애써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념비의 의미가 무엇이었죠? 오늘 성경에 보면 기념비의 의미는요, 하나님의 능력과 그의 은혜 베푸심을 기억할 수 있는 것이 기념비입니다.
그러니까 기념비를 볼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십자가보다 이렇게 하나님의 능력을 알게 하고 그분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할 수 있게 하는 또 다른 것이 무엇이 있겠냐라는 것이. 십자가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되새기고 그 하나님의 사랑에 붙들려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을 가지려고 그 마음을 딱 갖게 되는 순간 여러분들의 개인과 여러분들의 가정에 축복의 문이 이게 쫙 열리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복을 주시길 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려고 부르셨어요. 내가 너로 하여금 열국의 아비가 되게 하겠다. 내 자손이 막 어마어마하게 많아져서 땅의 모래처럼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겠다. 복을 주려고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복을 주려고 야곱을 만나시고, 복을 주려고 모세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시고, 복을 주려고 여호수아를 통해서 오늘 요단강을 건너게 하신 거예요. 그게 하나님 마음이에요. 그 마음이 가득 담긴 게 뭐냐? 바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얼마나 우리에게 복을 주시길 원하셨으면 저 골고다 언덕에 자신의 독생자 아들을 죽이기까지 하시면서 우리를 사랑하셨겠는가라는. 그러면 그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당연히 기억나겠죠. 그 은혜가 생각나겠죠. 우리가 십자가를 보면서 반드시 우리가 기억해야 될 하나님의 능력이 뭐냐면요, 독생자를 십자가에 죽이신 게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이것이 우리가 좀 깨달아줘야 돼요. 그 사랑하는 아들을 그 십자가에서, 그것도 그냥 죽인 것도 아니고 모든 고통을 다 받게 하심으로써 죽게 하신, 이게 하나님의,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능력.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능력. 왜? 우리가 감당해야 될 그 죽음을 대신 감당하게 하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감당해야 되는데 그거를 옮기셨어요, 그리스도에게. 이거를 옮긴 것이 하나님의 능력. 이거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 누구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죽음을 예수님께 옮기실 수 있는 그런 분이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이걸 통해서 우리를 살게 하셨잖아요. 그렇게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기억할 수 있고 되새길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를 죽음으로부터 건지시고 살게 하셨다. 그래서 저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자신 있게 이야기해 줄 수 있어요. 지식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전달할 수 있어야 되고, 내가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를 그들에게 이야기해 줄 수 있어야 된다. 기념비가 그런 의미잖아요. 오늘 성경 보면은 그렇게 기록되어 있죠. 우리 후세 사람들이 저게 뭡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저게 그거다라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사람, 그래야만 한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그렇게 제대로 전달하지 못하면은요, 신앙은 반드시 왜곡되게 되어 있습니다. 올바로 가르치지 않고 올바로 전달하지 않으면요, 이 신앙이라는 게 굉장히 연약해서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그것이 바뀌어버려요. 뿌리가 흔들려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올바로 가르치지 않으면 그들의 신앙이 하나님의 축복에 가까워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으로부터 멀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올바로 가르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기념비를 세운 거예요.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예수님의 가르침이 생각나고 깨달아지고 기념비를 올바로 세운다라는 의미가 여기에 있습니다.